김사랑입니다만 시청자 여러분의 사랑 덕분에 웃음과 재미를 드리겠습니다.
우리 이쁜 사랑이 이모 채널 구독과 좋아요, 댓글 공유 부탁드릴게요. 우리
해외선물 도전기 에피소드 오십일.
안녕하세요. 해외 선물 투자로 성공을 꿈꾸는 여러분, 김사랑입니다. 오늘은 해외 선물 도전기 에피소드 오십일에서 볼린저 밴드의 숨겨진 핵심, 바로 중심선 미들 밴드의 중요성과 이것이 어떻게 강력한 지지선과 저항선 역할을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이 분 내외로 빠르게 핵심만 짚어볼게요. 지난 시간 우리는 볼린저 밴드의 상단과 하단 밴드에 대해 주로 이야기했지만 사실 가장 강력하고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은 바로 가운데 있는 중심선입니다. 이 중심선은 일반적으로 이십 일 이동평균선 에스엠에이를 사용하는데 이는 단순히 지난 이십 일간의 평균 가격을 넘어 시장의 단기 추세를 가장 잘 보여주는 기준선이 됩니다. 가격이 이 중심선 위에서 움직이면 단기 상승 추세, 아래에서 움직이면 단기 하락 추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즉, 중심선이 기울어진 방향이 바로 현재 단기 추세의 방향을 나타내죠. 더 나아가 이 중심선은 강력한 지지선과 저항선 역할을 합니다. 상승 추세 중 가격이 하락하더라도 중심선에서 지지받고 반등하는 경우가 많고, 하락 추세 중 가격이 상승하더라도 중심선에 부딪혀 저항받고 다시 하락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마치 자석처럼 가격을 끌어당기거나 밀어내는 역할을 하는 거죠. 특히 가격이 중심선을 강하게 돌파하는 움직임은 단기 추세의 전환을 의미할 수 있으므로 집중해서 지켜봐야 할 중요한 신호입니다. 이는 매매 포인트를 잡는데 매우 유용한 단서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볼린저 밴드 중심선에 숨겨진 중요성과 지지저항 역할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단순히 선 세 개로 보지 말고 이 중심선의 움직임에 주목해서 시장의 미세한 변화를 읽어내세요. 다음 에피소드 오십이에서는 볼린저 밴드의 타이밍과 매매 시점 포착에 대해 심층적으로 다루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